A few moments later.
재료는 보이는 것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처음엔 디귿자 모양, 앞에 상자, 상자에 hopper 연결해 주시고 이 위에 발사기, 발사기 안에 용암, 그 다음에 간단한 회로 들어가는데요. 버튼 설치해 주시고 버튼 뒤에 공급기, 발사기 아니고 공급기예요. 공급기를 바라보게 hopper, hopper 옆에 비교기, 비교기를 바라보게끔 관측기, 그 다음에 이 공급기 안에 아무 템이나 하나 넣어주시고 버튼 눌러주시면 용암이 좀 더 빨리 꺼지는 기계가 완성이 돼요. 이 기계가 왜 좋냐면 다른 영상들 보시면 소농장은 다 이런 회로를 쓸 텐데 이 회로를 쓰면 소가 이렇게 템을 별로 안 남겨요. 아예 안 남기는 경우가 다반사죠. 하지만 이 용암 빨리 꺼주는 이 회로는 이게 용암이 바로 꺼지니까 소들이 죽어서 이렇게 템을 다 남기죠. 여기 없는데. 그래서 이 회로를 사용하는 거고요. 계속해서 이 위에 trapdoor, trapdoor 위에 발사기, 발사기 안에 여기는 양동이, 물양동이 넣어주시고 같이 감싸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발사기 위에 버튼 한 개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유리로 앞에다 막아주시고 잘 작동하고요. 이제 소 넣으면 됩니다. 소를 어떻게 넣냐? 계단 설치해 주시고, 이게 왜 안 돼? 오케이. 처음에 소 넣을 때는 여기를 이렇게 좀 막아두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소가 잘 들어가니까. 그 다음에 소를 밀로 유혹을 해서 이렇게 삽입을, 아유, 이리 온, 옳지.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. 일로 또 이렇게 삽입을 시켜주시고 위에 감싸주시고 여기 울타리 이렇게 번식을 시켜본 다음에 애기 태어났죠? 이런 식으로 여기가 분리되나 확인을 한 후에요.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디자인해 주시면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. 이 소가 다 크면은 이렇게 죽이시면 됩니다. 템이 다 떨어지겠죠. 이상 소농장이었습니다.